오는 길에 비가 왔는데 도착하니 비가 그쳤네요. 그럼 이제 텐트를 쳐볼까요? 바랑에르돔.
이제 바랑에르돔은 눈 감고도 치기 때문에 금방 피칭 완료했습니다.
강아지다.
여보, 한 개만 가져가네.
무슨 이거 해.
뭐라고요?
이거 해.
열받네.
개인 플레이 하는 거야. 쳐주세요. 갖다 주세요. 해봐.
갖다 주세요.
해줄게.
아, 계곡물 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.
간편하네. 다른 거 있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.
쿼터 파운더 치즈.
네.
아, 오랜만에 계곡 소리 막 들으니까 좋네.
비가 와서 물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지?
나머지는 그러면 세팅을 하고 먹을까?
침낭, 이거 뭐지? 매트. 매트. 발포 매트? 아닌데? 그냥 매트. 뽀송한 잠자리를 포기할 수 없는 전기요. 예쁜 줄 알고 산 빨간색 침낭. 이거 그냥 이제 집에서 쓰려고.
베이스 침낭 살려고 하니까 재고가 없어서 못 사고 있습니다.
이건 뭐 처음부터 잘 샀지. 언니 베개. <laughs> 이거 귀찮아서 오랜만에 펴.
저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귀찮아가지고 잘 안 썼는데요. 오랜만에 꺼냈습니다. 진짜 변색됐네.
응, 여기도 바뀌었어.
여기도 좀 그렇고, 여기 위에 올려놓은 거 흔적이 남았다.
응. 밑에도 색감 다 그래. 여기도 그래? 색감 다 그래.
저희가 지난 동계 장박을 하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아서 현타가 좀 와가지고 미니멀 캠핑을 좀 하고자 필요한 것만 좀 꺼내보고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정리하기 위해서 오늘 좀 이것저것 세팅해 볼 생각입니다.
세팅 끝.
짐을 나름 줄인다고 줄여서 왔는데,
횡해, 횡해. 필드 오피스를 왜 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
다 계륵 같은 필드 오피스, 그리고 IGT에 스마텔을 붙였고요.
확실히 높이가 딱 맞으니까 깔끔하다.
테이블 5는 뭐 그냥 대충 뭐 술잔이나 올려놓는 정도. 그리고 이쪽에 쓰레기통, 번독 쉘프에는 뭐 대충 타다닥.
잡동사니.
뭐가 없어서 별로 설명할 게 없네.
응. 뭐가 없어.
무동력 팬이랑 난로.
우리는 미니멀 캠퍼잖아?
저 안에 있는 스타벅스 랜턴은 선물 받은 거. 그리고 야침 밑에 요 알바트레 가방에는 뭐 가스도 들어있고 랜턴 뭐 잡스러운 것들, 그리고 쿨러, 선물 받은 밀리 카바.
깔끔해.
딱 두 개밖에 없는 골제로.
더 사고 싶다.
깔끔합니다. 직직이로 키친타올을 바로 쓸 수 있게 걸어놨고, 이 키친타올 케이스도 선물 받았는데 창준 형님 감사합니다. 아까 햄버거를 먹었지만
세팅했으니까 다 꺼졌지. 이 초밥 먹어볼까? 한번 먹어볼까? 응. 아, 맞다. 여기에 메시지를 넣어서 깔끔하게.
그릇 많이 줄였네.
그래도 이제 안 쓸 거야. 무조건 그냥 여기에서 끝! 그릇이 엄청 짐이더라고.
근데 이거 먹다가 뭐 꺼내려고 이거 뚜껑 열면은 킹 받을 것 같긴 한데.
그냥 먹기 전에 딱 필요한 거를 계획을 딱 세운 다음에 꺼내놔야 돼. 안 꺼냈다? 그럼 그냥 먹는 거야. 맥주 좀 따라줄래?
초밥이에요.
그럼 일단 먹자.
맛있어.
일요일은 여보 최저 2도다, 2도. 그럼 새벽에 2도라는 거잖아. <laughs> 덮어볼래. 분유 냄새나.
미니 시에라를 하나 희생하자.
응. 소주잔 많으니까.
생일이세요?
마사지 받고 싶은 향이다.
클래식 틀어주니까 잘 자네.
응.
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잘해주고 무대에서만 가능한 실탄 사격.
어, 아야! 물 이 정도 괜찮아?
나온다.
어?
아니.
아, 폭폭폭폭.
그냥 퍽퍽퍽퍽 하면 이제 불을 꺼주세요.
어? 고기에 묻힐 것 같아. 딱 절반만.
미나리 들어갑니다. 일단 먹어봅시다. 오늘의 술은
비장클리어?
비잔 클리어. 와, 미나리.
정말 오랜만이다, 그지? 이게 뭘 찍어 먹고 뭐랑 또 달라. 등심 덧살.
등심 덧살.
등심 덧살 부위가 뭐야? 등심에
등심에 덧붙어 있는 살. <laughs>
멜젓
아, 멜젓을 또
끓여가면서 먹어야지.
끓여가면서.
배운 사람만 먹는 거야. 밥을 먹어야 소화가 되는 거.
역시 밥은
한국인은 어쩔 수 없어.
야무지네.
응. 응, 뜨거.
어우, 김치.
응, 응, 응. 이거 더 먹을 수 있어. 나 지금 속이 너무 느끼해서 그냥 깔끔하게 고기에 밥에 김치. 이거네. 딱 이렇게 먹어야 돼. 먹고 안주. <laughs> 그래서 나 빨리 다이어트 도시락 시켜줘. 사무실에. 어? 시켜줘.
근데 그 다이어트 도시락 먹고 배고프니까 또 저녁에 와가지고 또 술 먹잖아.
그걸 안 하겠다고. 왜 나의 진심을 자꾸 그렇게 몰라줘? 안 하겠다고 이제.
내가 일부러 밥을 좀 남겨놨는데 이거 먹으려고.
응. 나 말해주지.
<laughs>
전혀 추워졌다.
조심해요, 거기 맨손으로.
괜찮아? 어, 아흐가. <laughs> 아흐가.
어?
<laughs> 뜨거워.
<laughs> 아, 침을 왜 흘려?
뜨거워서.
맛있어?
응. 우리 이제 무조건 밥이다.
딱 한 숟가락만 나눠줄게.
고마워. 고마워.
기다렸나봐.
응.
아니, 내가 이 소세지를 태우려고 태운 게 아니라 나름대로 약한 불에 굽고 있었던 것 뿐인데 이 철팬이 너무너무 뜨겁더라.
그거 뭐지, 여보 지금 한 거? 거리신데. 맞지?
부대찌개, 이마트 부대찌개.
아,
근데 소세지가 많진 않네. 우리 아까 그거 남은 거 안 넣었으면 좀 아쉬울 뻔.
근데 면이 국수가 됐네.
어? 아니야. 이거 지금 콩나물이랑 섞여서 여보가 좀 착각할 수 있는데 죽이 됐네? 내가 간을 맛을 볼게. 국수인데?
짜증나.
<laughs>
자, 이제 파인애플
소화제. 난 먹을래. 맛있어.
한잔 합세. 오, 추워.
여보도 찌를 타네. 이거 알아?
나한테 왜 그래?
빠른 퇴실을 위해 짐을 하고 갑니다.
내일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바로 나갈 거니까
아, 매운 갈비찜 먹으러 가야 돼.
<laughs> 빠른 퇴실을 위해.
나는 일어나자마자 배고프니까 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나가야 돼.
여기는 어떻게 세면장이 이렇게 밖에 있어.
괜찮나?
그런 것 같아.
안 씻어볼게.
내일 아침에 빠른 퇴실을 위하여 설거지를 싹 해왔습니다.
응.
일어났습니다. 햇빛이 쨍하네요. 말린다고 널어놓고 잤더니 잘 말랐네요. 메갈 먹으러 가자.
응. 나 뚝배기로 먹을래.
코빼기?
아까 화장실에서 얼마나 많이 먹어. 이제 철수하고 짐 다 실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엄청 깔끔하게 잘 실었죠? 늘 캠핑할수록 느는 건 짐 싣는 거. <laughs> 비 오기 전에 얼른 출발하자.
포천 쪽 오시면은 한번 들르시기 바랍니다. 금강산 매운갈비찜. 매운갈비찜 완전 맛집이에요.
짱 맞지? 아, 배고픈데?
안 돼? 그러면 지금 넣어야지.
와우.
행복한 식사였다.
행복했어?
잘 먹었습니다.